안녕하세요, 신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Al Ries와 Jack Trout가 저술한 Positioning입니다. Positioning, 많이 들어보신 단어죠? 그렇습니다. 시장을 세분화하고 그중 표적 시장을 결정한 뒤 표적 시장에 있는 잠재 고객의 마인드에 우리 상품의 위치를 명확히 잡아주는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의 바로 그 포지셔닝입니다. 자동차 중 벤츠는 사회적 성공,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빙의 즐거움, 볼보는 안전으로 포지셔닝하는 게 대표적인 예지요. 책의 역사가 무려 오십 년 가까이 거슬러 올라갑니다. 포지셔닝이란 아이디어가 천구백칠십이 년 애드버타이징 에이지에 처음 실렸고요. 천구백팔십 년 초판, 이천일 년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오래되어서 수명이 다하면 올드입니다. 오래되어도 여전히 살아있으면 클래식입니다. 이 책은 클래식을 뛰어넘어 마케팅의 바이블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이 책을 요약하면 세 대의 비행기입니다. 제일 앞에 있는 비행기에는 린드버그라고 쓰여 있습니다. 두 번째에는 힌클러, 세 번째에는 에어하트라고 쓰여 있네요. 린드버그는 대서양을 횡단한 최초의 비행사지요. 아마도 힌클러가 두 번째, 세 번째가 에어하트 모양입니다. 역시 우리 머릿속에는 첫 번째만 남아있습니다. 그만큼 최초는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세 번째 비행사인 에어하트가 첫 번째 비행사인 린드버그 못지않게 유명합니다. 왜일까요? 대서양을 횡단한 최초의 여성 비행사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유명할까요? 에어하트 일대기를 다룬 영화가 있습니다. 주연은 사랑할 때 버려야 할 아까운 것들로 우리에게 친근한 다이언 키튼이었죠. 영화로 만들어질 만큼 유명했다는 거겠죠? 최초가 되어라. 최초가 아니면 본인이 최초가 될 수 있는 카테고리를 만들어라. 바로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왜 최초가 되어야 할까요? 답은 정보의 홍수에 있습니다. 이 책의 초판이 나왔던 천구백팔십 년 당시 미국에서 발견되는 책자는 연간 삼만 권이었습니다.
이 책의 개정판이 나왔던 이천일 년에는 책 발간 숫자가 삼십만 권으로 늘어납니다. 또한 티비, 라디오, 신문, 잡지, 옥외 광고, 그야말로 정보가 넘치죠. 그럼 이게 뭐가 문제일까요? 고객 입장에선 외면하면 그만이니 문제되지 않습니다. 기업 입장에선 고민이죠. 광고비를 쏟아부어도 고객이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럼 기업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메시지의 전달력을 높여야 합니다. 메시지의 전달력을 높인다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잘 들어가고 오랫동안 남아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최상의 방법은 최초가 되는 것입니다. 달에 최초로 발을 디딘 사람은 닐 암스트롱이죠. 두 번째 잘 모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에베레스트입니다. 두 번째는 잘 모릅니다. 당신은 첫 키스의 상대방이 누군지 기억할 겁니다. 두 번째는 누구신지요? 기억이 안 나거나 또는 어떤 사람이 떠오르긴 하는데 아, 확신이 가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가 갖는 위력입니다. 최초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좁혀야 합니다. 컨셉도 좁혀야 하고 고객도 좁혀야 합니다. 누가 우리의 고객일까가 아니라 누가 우리의 고객이 아닐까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좁히고 좁히면 궁극적인 고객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고객에게 어필하세요. 한때 신라호텔도 강사로 모셨던 고대 앞 중국집 설성 반점의 배달원 번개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탕수육 시킬 때 서비스로 만두가 아닌 스타킹을 준 것으로도 유명하죠. 무엇을 주문하건 누가 결제하건 주문은 그 회사의 막내 서무 여사원이 한다는 사실에 착안한 거죠. 그가 보기에 궁극적인 고객은 서무 여직원이었습니다. 이 로직은 배달의 민족에게 전수되었죠. 배달의 민족 김봉진 대표가 회사건 대학이건 돈은 누가 내는지 몰라도 배달 주문은 그 조직의 막내가 한다는 사실에 착안하여 B급 광고를 만든 것 모두 고객을 좁힌 결과입니다. 큰 연못이 작은 고기가 되지 마세요. 작은 연못에 큰 고기가 되세요. 그리고 연못을 확실히 장악한 다음에 그 작은 연못의 크기를 넓혀나가세요.
커피숍 시장에서 제삼의 공간이란 컨셉으로 시장을 좁혀 성공한 스타벅스가 그 이후 얼마나 globally 성장했는지, 창고형 할인점 시장에서 회원제 및 적정 마진이라는 컨셉으로 시장을 좁혀 성공한 코스트코가 지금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 모두 좋은 예가 되겠습니다. 최초가 되어라. 그렇지 못하면 당신이 최초가 될 수 있는 카테고리를 만들어라. 포지셔닝이 주는 메시지입니다.